안녕하세요. 재테크 농부입니다. 여전히 시장은 힘들지만 우리는 이 시장을 떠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가지 소식과 함께 분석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어제는 나스닥이 거의 보합을 유지했습니다. 고점 대비 약 삼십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어제 시장을 흔든 이슈는 피피아이도 있었고 파월의 발언, 그리고 루나코인 이슈도 있었습니다. 파월은 연착륙이 달성하기 힘들겠지만 연착륙을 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도 더 빨리 할 걸 후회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경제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측하는 것은 파월조차도 하지 못한 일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나무보다 숲을 봐야 합니다. 지금 주가는 코로나 전 고점 대비 약 십오 퍼센트밖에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크게 하락한 거죠. 나스닥이 여기서 얼만큼 더 떨어질까요? 만, 구천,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기업들의 실적은 계속 증가하고 있고 금리도 내년 초면 최고치에 이를 것이며 과거 통계에 따르면 금리가 최고치를 찍기 전에 시장은 이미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나스닥 차트와 미국 금리 차트인데요. 보시면 최근 파월이 말한 폴 볼커 당시 금리가 최고일 때는 나스닥이 최고점을 찍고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있었던 금리 인상 시기에는 금리 인상 초반에만 조정이 있었지 계속 상승했으며 금리 최고점 때는 미중 무역전쟁이 터져서 크게 하락했지만 금리를 처음 올렸을 당시의 나스닥 지수보다 훨씬 더 높았습니다. 물론 이때는 지금처럼 급박하게 금리를 인상하지 않았고 양적 긴축도 금리 인상 시작한 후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시작했습니다. 금리 인상이 있으면 금리 인하도 있고 다시 양적 완화가 올 것입니다. 경제 사이클은 계속해서 반복되니까요. 경제가 회복 기미를 보일 때 투자하면 늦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전 세계에 인터넷이 잘 보급되고 있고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개미들도 중요한 소식들을 빠르게 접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이번에도 금리 인상 전에 나스닥이 이렇게 하락했는데 금리 인하 때도 똑같이 금리 인하 전부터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식시장이 생기고 나서 가장 큰 기회를 줄 때는 항상 하락장이었습니다. 코로나 때도 전 세계가 무너지는 듯 했으나 결국 이렇게 상승하고 우리는 이겨냈습니다. 한번 공포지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변동성 지수인 빅스는 오히려 최근 고점 부근까지 상승했다가 소폭 하락하고 있고 Fear and Greed 수치는 육으로 거의 최고의 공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원한 공포도 영원한 평화도 없습니다. 즉 어느 정도 극심한 공포를 보여주면 다시 반등이 찾아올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이 저점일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점은 전세계 누구도 모릅니다.
미국 금리 인상 확률이 유월 칠월에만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으로 나와 있지만 최근 씨피아이 발표 때만 해도 구월 영 점 오 퍼센트 인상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즉 언제든 이 확률이 더 올라간다면 시장은 또 한 번 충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중국 봉쇄도 안 풀렸고 러시아 전쟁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뭔가 확실하게 악재가 해소된 게 없습니다. 이런 뉴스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동안 나스닥이 떨어져도 잘 버티던 애플이 최근 들어서 크게 급락하고 있는데요. 고점 대비 이십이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 뉴스에서는 애플이 떨어져야 미국 증시가 바닥이라는 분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플은 미국에서 시총이 가장 큰 기업인데다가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에 모두 포함되어 있고 전세계 투자자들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애플이 하락해야 진정한 공포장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전부터 최고의 기업들이 시장 대비 더 큰 하락을 할 때 시장 바닥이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어제 시장을 보시면 알겠지만 빅테크들은 대부분 하락했는데 중소형주들은 크게 올랐습니다. 대표적으로 밈 주식이라 불리는 게임스탑이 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에이엠씨도 팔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이런 주식들 말고도 팔란티어가 구 퍼센트 이상 오르고 유니티가 십오 퍼센트 이상 오르는 등 중소형주들한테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하락장은 중소형주 폭락으로 시작해서 대형주 폭락으로 마무리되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애플과 중소형주들이 있는 러셀과 비교한 자료입니다. 파란색이 애플, 러셀이 빨간색인데요. 보시면 작년 말부터 러셀 지수가 계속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애플은 잘 버텼는데 중소형주들은 계속 하락한 것이죠. 하지만 어제는 애플이 이 점 육 퍼센트 하락했는데 러셀은 일 점 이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그리고 중소형주들은 십 퍼센트 이상 오른 종목들이 대부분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하락때를 봐보겠습니다. 초록색 네모 부분을 보시면 애플은 크게 하락했지만 러셀은 오히려 바닥에서 크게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잘 버티고 있다는 것이고 오히려 애플이 하락할 때 오른 날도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미중 갈등 때를 봐보겠습니다. 빨간색인 러셀은 급등하지만 파란색인 애플은 오히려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진짜 반등의 신호로 빅테크들이 크게 하락하고 중소형주들이 반등하는 시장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고 지금이 진짜 반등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참고 정도는 해볼만 할 듯합니다. 거시경제를 공부하는 것은 주식 투자를 한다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거시경제를 예측해서 투자를 한다는 것은 개인적으로 큰 효과를 보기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측보다는 대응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투자의 대가들도 거시경제를 예측한다는 것은 아무 효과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한 말이 백 퍼센트 맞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그들의 방법은 성공할 확률을 훨씬 더 높여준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결국 우상향할 것을 알고 있기에 저는 지금도 계속 추매하고 싶습니다. 저점을 예측하다가 기회를 놓칠 수 있기 때문이죠. 저는 저점이 어딘지 모르기에 그냥 꾸준히 매수해서 삼 년, 오 년, 십 년 그 이상을 보고 투자한 것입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보시다시피 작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작은 점 안에서 수많은 공포 요소들이 나오고 개미들은 투매하며 지수는 크게 폭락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지나고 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 상황도 똑같다 생각합니다. 종목을 확실히 분석하셔서 이번 하락장에 들어가셨다면 지금 현금이 없어도 흔들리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가 흔들리는 이유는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고 빚으로 투자하는 등 주식에 대한 공부와 멘탈이 부족해서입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 제가 공부한 것들을 정리해서 공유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제 말이 백 퍼센트 맞지 않습니다. 그건 다른 유튜버나 경제학자들도 똑같습니다. 그렇기에 제가 분석한 내용들 중 필요한 내용만 걸러서 들어주시고 자신의 투자 원칙에 따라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올해 십일월에는 미국 중간선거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중간선거 이전에는 주가가 안 좋았고 중간선거 이후 악재 해소로 시장이 급등했는데요. 이번 중간선거에서 바이든이 지게 되면 다음 선거 때 재선이 힘들 수도 있으므로 어떻게든 현재 경제 문제를 해결하라고 노력할 것입니다. 결국 그 경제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주가를 상승할 수 있는 원인이 되고 중간선거 이후 충분히 시장이 상승할 만한 여력이 생길 수 있다 생각합니다. 사공일 케이라는 미국 연금 제도를 아시나요? 미국에 있는 제도로 은퇴자금을 마련할 수 있게 국가적으로 의무 가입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매달 일정 금액을 개인이 내면 그 금액만큼 회사가 똑같이 주식을 사주면서 노후에 꺼내볼 수 있는 상품인데요. 이처럼 미국인들은 주식한테 진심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퇴자금이기 때문에 미국 정치와도 관련이 깊습니다. 최근 트럼프가 다시 떠오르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재임 기간에 미국 증시를 크게 상승시켰기 때문입니다. 은퇴자금을 상승시켜주는 대통령을 싫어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사공일 케이 제도가 미국 증시를 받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사공일 케이의 규모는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엄청난 규모로 이티에프나 주식을 사면서 미국 시장을 지탱해주고 있고 미래에도 이 사공일 케이를 가입할 근로자들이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보시면 이천삼십오 년 예상인구이며 한국은 왼쪽, 미국은 오른쪽입니다. 미국은 균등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계속 일할 수 있는 인구가 늘어나지만 한국은 출생률이 너무 낮아서 조금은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많은 근로자가 생겨날수록 사공일 케이에 가입하는 가입자 수가 증가할 것이며 미국 증시를 받쳐주는 사공일 케이의 규모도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미국 시장은 제도적으로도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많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하락을 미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여러 정보나 소식을 통해서 들어보면 그리 큰 신경을 쓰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많은 시간을 투자해 큰 돈을 벌고 있기 때문이죠. 보통 연금을 찾는데 이십에서 삼십 년 정도 뒤에 찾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했으면 지금은 그때보다 약 세 배가량 지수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나 크게 하락했는데 말이죠. 그러면 좀 더 길게 이십 년 전부터 연금을 넣었다고 가정해봅시다. 이십 년 전보다 오 점 오 배 이상 올랐는데요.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하락장이 있었을까요? 하지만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 또한 상승할 것을 말이죠. 지금의 하락도 우리가 멀리 보고 투자했다면 전혀 흔들릴 일이 아닙니다. 오월 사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냉면값이 만 원을 돌파했고 짜장면은 전달 대비 오 점 일 퍼센트나 올랐다는 뉴스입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천십 년 짜장면 가격이 사천 원 정도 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근데 지금은 얼마인가요? 집 앞에 아무 짜장면집을 가도 칠천 원 정도 받습니다. 십이 년 만에 짜장면 값이 칠십오 퍼센트나 오른 것이죠. 이처럼 현금의 가치는 계속해서 떨어집니다. 당연히 주식, 부동산 등의 자산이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주식시장이 앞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은 당연한 이치이기에 더 큰 하락이 오더라도 우리는 흔들리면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양적 긴축이 있으면 양적 완화도 있고 하락장이 있으면 상승장도 있습니다. 큰 수익을 주는 시장은 모두가 호황을 외칠 때가 아닌 모두가 슬퍼하는 지금 이 순간입니다. 저도 지금 시장을 잘 버티는 이유가 코로나 때 모두가 슬퍼하며 주식시장을 떠날 때 남아서 매수했기에 지금 주가가 이렇게 떨어져도 저는 아직 좋은 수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이 어렵지 두 번은 쉽습니다. 이번 하락장에 못 버티고 매도한다면 다음 하락장에도 똑같이 손절할 것이며 결국 우리는 자산을 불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반등이든 앞으로 더 큰 하락이 오든 우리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때 상황에 맞춰 대응하면 되고 하락하면 잉여현금으로 조금씩 모아가고 상승하면 즐기면 될 듯합니다. 오늘도 우리 다 함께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절대 투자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